이지훈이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뒤늦게 열린 한국프로골프 KPGA 코리안투어 시즌 개막전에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 경남 창원 아라미르 골프앤리조트에서 열린 우성종합건설 아라미르 씨씨 부산 경남오픈에서 최종 라운드에서만 구 언더파 육십삼 타를 친 이지훈이 열여덟 살의 김주형과 사 라운드 합계 이십일 언더파 이백육십칠 타로 동타를 이룬 가운데 연장 첫 번째 홀에서 버디를 잡으며 우승컵을 안았습니다. 이지훈은 이천십칠 년 제주오픈 이후 이 년 구 개월 만에 통산 이 승 고지를 밟으며 우승 상금 일억 원을 가져갔습니다. 삼 라운드 선두에 오르며 코리안투어 최연소 우승에 도전했던 김주형은 연장 첫 번째 홀에서 이 미터 버디 퍼트를 놓치며 준우승에 만족해야 했습니다. 한편 일 라운드와 이 라운드에서 선두를 지켰던 홍순상은 최종 합계 십칠 언더파 이백칠십일 타를 기록하며 공동 십삼 위에 그쳤고, 디펜딩 챔피언 이재경은 십삼 언더파 이백칠십오 타 공동 삼십 위로 대회를 마쳤습니다.